저 사람이 노아 강인가?
정말 저 사람이?
말도 안 돼. 강혜인이 노아 강이라고?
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남우주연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제육십 회 대한민국 국제영화대상 남우주연상은 축하드립니다. 최현!
저 사람은 내 남편, 한류스타 최현이다. 올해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한 배우. 이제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헌터의 주인공으로도 캐스팅될 예정이다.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다. 그 작품을 투자하고 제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엔터사 글로리 미디어가 우리 아빠 회사라는 것. 최현을 위해서라면 난 뭐든 해줄 수 있다.
아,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먼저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제 팬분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 소속사 대표이자 제 매니저인 박리나 씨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저는 삼 년 전 촬영장에서 추락사고로 크게 다쳤습니다. 저를 살려줬던 건 바로 리나 씨였습니다. 리나야, 정말 고마워.
이럴 땐 우리 결혼이 비밀인 게 좀 속상하네. 그래도 괜찮아. 최현의 아내는 나니까. 오늘 밤 임신 사실을 알려야겠어.
저기 아가씨.
뭐야? 최고의 라이징 스타 이주연 씨 아니야?
지혁이 형한테 들었어요. 강 회장님이 최현 선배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했다면서요?
응. 오늘 밤에 현희 씨한테 내 모든 비밀을 얘기하고 같이 집으로 갈 거야.
그래요. 그렇게 웃으니까 좋네.
우리 셋이 같이 놀면 얼마나 재밌을까?
조심해요. 다쳐요.
고마워.
강혜인이 멍청하게 감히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? 오히려 잘 됐어. 이제 최현은 내 거야.
최현. 축하해. 근데 이거 내가 우연히 찍게 된 건데
뭐야? 누구야?
아무리 소속사 대표라고 해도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닌가? 현희 씨 옆엔 항상 박리나가 있어.
넌 신경 쓰지 마.
여보, 잠깐만.
이씨. 사람들 있는 데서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. 넌 나랑 비밀 결혼한 거 다 티내고 싶어?
미안.
나 바쁘니까 심심하면 네 먼저 집에 가.
알았어.
현아, 나 오늘 집까지만 데려다 줄 수 있어?
응, 가자.
음, 역시 현이밖에 없어.
그러니까 왜 그렇게 얇게 입었어? 따뜻하게 입으라니. 응?
음, 채연 냄새 난다.
뭐?
나도 추운데.
어쩌라고. 지금 리나 입혀준 거 다시 뺏어서 너 달란 얘기야?
혜인 씨, 죄송해요. 제가 몸이 좀 약해서. 이거 다시 드릴게요.
됐어. 아니, 박 대표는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사람이 착해? 넌 몸 약한 사람한테 그거 하나 양보 못하냐? 그리고 내가 가랬잖아. 왜 자꾸 여기서 얼쩡거려?
현이는 정말 다정한 사람이에요? 그쵸?
네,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.
아, 여보, 도와줘. 아, 현아, 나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아. 나 좀 도와줘. 아, 아,
리나야, 괜찮아?
나 머리도 너무 아파. 아,
리나, 일단 가자. 일어날 수 있어?
아.
강희! 강희! 괜찮아? 강희, 정신 차려!
안타깝게도 아기는 유산되셨습니다.
네? 아니, 제 와이프가 임신 중이었다고요?
깨어나셨으니까 얘기 나눠보세요.
아가야, 엄마가 미안해.
야, 넌 도대체 뭐하는 애가 임신한 것도 말을 안 해? 뭐 하자는 거야?
말하면? 말하면 뭐가 달라지는데? 당신이 나한테 관심이 있긴 했어? 맨날 박리나 박리나 박리나만 싸고 돌았잖아.
또, 또 리나 얘기야? 아니 왜 이렇게 리나한테 집착해? 리나는 그냥 소속사 대표라고 했잖아. 비즈니스 파트너라고!
정말 비즈니스 파트너 맞아? 네 섹스 파트너 아니고?
이거 뭐야?
채연, 이혼하자.
이혼하자고? 너 이혼이 뭔지는 알고 말하는 거지?
너랑 결혼한 건 내 평생 최악의 실수였어.
그래, 혜인이 내가 다시 돌아왔는데 원하는 게 있으면 언제든 말해라. 채연, 그놈만 빼고.
아빠, 제가 실망시켜드린 거 죄송해요. 다시 다 바로 잡을 거예요. 이혼 서류에도 이미 사인했어요.
잘했어. 넌 대글로리 미디어 사람이야. 이끌어가야 할 사람이지 끌려다닐 사람이 아니야. 그딴 주제 파악도 못하는 놈 때문에 내 재능을 꺾을 수 없어. 이걸 연출할 수 있는 건 이 시나리오를 쓴 사람 강혜인, 노아 강, 너뿐이야.
첫 기자회견인데 긴장 안 돼요? 오늘의 주인공은 감독님이잖아요.
안 그래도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어.
그래요? 먼저 들어가요. 저 얼른 가서 커피 사올게요.
괜찮은데.
죄송합니다. 저희 출입증 없이 입장하실 수 없습니다.
어, 제가 헌터 감독 노아 강인데 출입이 안 되나요?
아, 노, 노아강 감독님이세요? 아, 죄송합니다. 저희가 전달 안 되었나 보네요. 일단 이거 받으시고요. 저희가 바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, 노아강.
강혜인, 너 정말 전화 안 받을 거야? 네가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? 답장, 답장해라. 아니 왜 답장을 하니, 씨.
전화하지 마. 우리 이미 끝난 사이야. 한 번 더 전화하면 차단할 거야.
<laughs> 현아, 힘들지? 그래도 오늘은 그동안 힘들었던 거 잠시 내려놔. 오늘은 네 미래가 시작되는 날이잖아. 곧 글로벌 기대작 헌터에 캐스팅될 거니까.
오늘 노아강 감독이 직접 온다며. 그 사람 내가 직접 만날 수 있어? 이번 기자회견은 비공개라 초청받은 극소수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던데.
걱정 마. 이미 내가 친한 기자가 다 뚫어놨어. 저 사람이 노아 강인가?
정말 저 사람이?
말도 안 돼. 강혜인이 노아 강이라고?
강희, 너 여기서 뭐해?
네가 노아가?
네가 왜 여기 있어? 여보세요? 아, 잠시만요. 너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. 네.
야, 너 여기가 어딘지는 알고 온 거야? 네가 이주원이랑 어떻게 아는 사이인지는 몰라도 여기까지 따라오는 건 너무 선 넘지. 주제 파악이 안 돼? 여긴 아주 중요한 사람들만 오는 곳이라고.
진짜 개나 소나 들어오네. 이주원은 어떻게 구워 삶은 거래?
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도대체 이주원이랑 무슨 사이야? 네가 아무리 옷 벗고 달려든데도 너 같은 싸구려한테 이주원이 넘어갈 리가 없잖아. 아니다. 이주원이 의외로 싸구려 취향인가? 웃어?
아니, 네 상상력이 너무 웃기잖아.
네가 여기 어떻게 들어왔나 했더니 알바하러 온 거구나.
알바였어?
와, 이 나이에 알바까지 하고 열심히 산다 진짜.
이게 열심히 사는 건가? 누가 남의 남자 쫓아다니는 것만큼 열심이진 않은데.
뭐? 야, 너 말 다 했어?
어머, 실수.
이거 한정판 샤넬 원피스라고! 너 진짜 죽고 싶어? 이게 얼마짜린지는 알아? 당연히 모르겠지. 너 같은 건 구경도 못 해봤을 테니까.
혹시 오늘 패션쇼 하러 온 거야? 뭘 그렇게 작정하고 차려입어?
맨날 집구석에서 앞치마 메고 청소만 하던 네가 뭘 알겠어. 오늘 노아강 감독님한테 현이를 소개하는 중요한 날인데 감히 너 따위가 내 옷을 망쳐놔?
아, 그래? 쏘리.
미안하면 물어내. 못 물어내겠으면 엎드리고 사죄쇼라도 하던가.
리나야! 괜찮아?
현아야. 혜인 씨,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현이는 당신한테 최선을 다했어요. 누구보다 듬직한 남편이었다고요. 그런데 어떻게 비밀 결혼을 폭로하겠다고 협박을 할 수가 있죠?
뭐? 협박을 해?
현이 네가 유부남이었다는 게 밝혀지면 네 이미지에 큰 타격이 갈 테니까 강혜인 씨한테 조용히 정리하자고만 말했는데 갑자기 커피를 붓다니.
최현 씨, 저 사람 진짜 무서운 여자예요. 박 대표를 막 협박하고 밀치고 난리였다니까요.
야, 이씨 강혜인 너!
어차피 넌 내가 하는 말 안 믿을 거잖아. 넌 항상 박리나 편이니까.
아, 얘 또 피해망상 시작이네. 야, 너 왜 또 혼자 지랄이야? 이혼은 네가 하지 않고 왜 협박질인데?
그만해. 내 몸에 손대지 마. 우리 이제 남이야.
다음 무슨? 나 아직 이혼 서류 사인 안 했어. 내 거에 내가 막 마음대로 손대겠다는데 뭐가 문제야?
그래? 그럼 나도 우리 결혼했던 거 폭로할게. 끝까지 가보든가.
야, 이씨 돌았냐?
여기 이 사람들 좀 내보내주세요.
<laughs> 야, 네가 뭔데 나 내쫓아?
강혜인 씨, 우린 여기 초대받고 온 손님이에요. 노아 강이 아니고서는 우리를 내쫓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
그래? 그럼 노아강으로서 내쫓으면 되겠네. 내가 노아강이니까. 이 사람들 여기 출입 못하게 해주세요.
야! 너 미쳤어? 알바 주제에 지금 뭐 하는 거야? 딱 봐도 연예인 보러 왔네.
여기 이 스텝 목걸이는
됐고, 나가. 나가라고. 넌 오늘 일당도 못 받을 줄 알아. 아?
이 사람 여기 알바 맞죠?
네. 이 목걸이는 일일 알바들용이거든요.
일일 알바요?
하루만 쓴 애들이라 빠르게 구하다 보니까 이런 애들이 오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관리 좀 제대로 해야겠어요. 노아강 감독도 사칭하던데.
노아강 감독이요? 아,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. 야, 너 미쳤냐? 감히 노아강 감독을 사칭해?
저기요. 그게 아니라.
됐고 꺼져. 꺼져!
뭐 하시는 거죠?